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자프모입니다. BMW i5 모델이 최근 출시되었지만 좋은 가격에도 이상하게 판매량이 저조한 것 같습니다. 재고 처리로 프로모션이 크게 진행 중인데요. 얼마나 저렴한지 자프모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준비된 BMW i5 할부, 렌트, 리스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프로모션입니다. 신규 계약 시 이월에 바로 배정이 가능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소진 전에 빠르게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재고 선점은 자프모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시고 할인은 최소 천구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만 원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할인을 보여줍니다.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이 아닌 전기 모델임에도 이렇게 많은 할인이 진행 중이라 상담 문의가 많은 상황이므로 i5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꼭 빠르게 연락주세요. BMW i5 사십 운용 리스 예시 견적입니다. 계약기간 육십 개월 기준 월 백이만 원에 이용 가능하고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조건으로 보증금이나 선납금 진행 시 백만 원 아래로도 가능합니다. 보증금 견적은 카카오톡 개별 문의 부탁드립니다. 리스 외에도 할부와 장기렌트 견적까지 고객님 상황에 맞는 맞춤 조건을 안내드립니다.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기 때문에 이 클래스 생각 중이신 구독자분들에게도 견적 비교는 꼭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 자프모였습니다.